먹방도 하고
뭐 리듬 체조도 하고 뭐 인터뷰나 상황극 같은 거 좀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처음 촬영했던
그때 제가 괜찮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사실 그때 첫 만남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막 땀을 막 뻘뻘뻘뻘 그냥 너무 뻘뻘 흘리니까.
교수님이, 이거 마무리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저 캡컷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랬더니 그건 안 쓴다고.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속물처럼 얘기해도 되나?
저 안 뽑으실 거예요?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저는 법학과 21학번 신효정입니다. 저는 2023년 9월부터 해서 지금이면 한 1년 반 정도 했을 것 같네요. 네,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임기가 끝나버렸습니다. 더 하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우준이라고 하고요. 이번 봄학기에 독일로 교환학생을 가게 돼서 아쉽지만 이번 2월까지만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호텔 경영학과 21학번 김고임입니다. 4학년이어서 다음 연도 2월에 졸업 예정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아나운서를 희망하고 있어서 이참에 여러 컨텐츠들 하면서 카메라 앞에서 좀 밝아져 보자 라는 계기로 홍보 모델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학교에서 딱히 한 활동이 별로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이제 홍보 모델로 하면 기록이 남잖아요. 뭘 했다, 뭘 했다. 나중에 한 10년 뒤에 봐도 뭔가 좋을 것 같고 또 학교에서 나 뭐 하나 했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아, 근데 이거 너무 속물처럼 얘기해도 되나? 장학금에 눈이 멀었습니다. <laughs> 예, 장학금을 준다는 소식에 이거 한번 해봐도 되겠다.
하나만, 제가 1년 동안 이 활동을 하면서 좀 많은 컨텐츠들을 막 했거든요.
뭐 먹방도 하고 뭐 리듬 체조도 하고 뭐 인터뷰나 상황극 같은 거 좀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처음 촬영했던 컨텐츠였던 것 같고, 그 처음 촬영이 바로 이예림 기자님과 함께한 과자타임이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 처음 하면서 여러 학생들한테 인터뷰를 하는 그런 컨텐츠였는데 되게 서툴렀어요. 되게 서툴렀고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laughs> 생각해보면 좀 좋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가장 기억에 남는 컨텐츠이지 않나.
비교적 최근에 찍었던 만년인턴 리듬 체조 선수 편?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리듬 체조 선수, 피겨스케이팅 선수, 이제 김연아 선수랑 손연재 선수를 보면서 되게 예쁘고 멋있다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가져봤었는데 마침 딱 그런 걸 배워볼 기회가 생긴 거죠. 이제 진짜 선수분들이 나오셔서 저희한테 알려주시고 어떤 동작을 하는지 진짜 리본이 어떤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때 촬영할 때가 제일 재밌고 또 신기하고 설레고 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세종 나누리와 함께 했던 플로깅 콘텐츠가 있었는데 일단 외부 사람들과 촬영하는 게 처음이기도 했고 그때가 가을인데 조금 되게 더웠어요. 찍는 저는 괜찮았는데 이제 카메라가 <laughs> 너무 무겁다 보니까 이제 준혁이라는 기자분이 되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찍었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그때 제가 괜찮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사실 그때 첫 만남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막 땀을 막 뻘뻘뻘뻘 그래서 너무 뻘뻘 흘리니까 이게 카메라에서는 되게 행복하고 예쁜 모습만 나오지만 이렇게 뒷면에서는 기자분들의 안 보이는 노력이 다 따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laughs>
전 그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땀 흘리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오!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요술봉을 막 <laughs> 휘두르는 장면이 있는데 어머, 거기에 CG가 붙어가지고 마치 제가 세일러문이 된 것 마냥 이상하고 막 좀 너무 놀랐어요. 그냥 약간 진짜 만화 같아가지고 놀라기도 하고 CG가 거의 무슨 약간 마블 수준으로. <laughs>
제가 기획했던 촬영이 가장 많이 준비하지 않았나 싶은데 학교의 취업 지원센터가 이제 많은 걸 지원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1대1로 상담 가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쭤보기도 하고 어떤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서 이제 기획을 해서 촬영을 했던.
많은 컨텐츠를 찍고 <laughs> 제가 연기가 늘었어요. 지연 기자님의 2050 시리즈 중에 성과문화 편이 <laughs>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정말 많이 제 한계를 깼던 것 같아요. 그 처음 대사를 보는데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지연이한테는 좀 미안한데 전날 카톡을 사실 했었어요.
아, 이거 나한테 맞는 배역인지 모르겠다. 내가 잘 소화 못할 것 같은데 혹시 바꿔줄 수 있냐?
라고 했는데 그걸 보내면서도 그 제가 생각했던 첫 목표가 카메라 앞에서 밝아지기였잖아요. 그걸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면서 아, 그냥 내가 한번 잘 해볼게 해서 그 전날에 대사를 진짜 열심히 읽었어요. 열심히 읽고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 맞는 대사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표정들을 지을 수 있을까라는 거를 미리 생각하는 방법을 좀 배우게 되면서 <laughs> 그쵸. 많이 많이 발전했죠.
촬영하는 데 있어서 여러 사람들과 협업하는 능력, 그런 걸 좀 많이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졸업하고 너무 대학생이 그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굳이 사진첩 가지 않고 세종대학교 라고 치면 바로 제가 출연했던 영상들이 나오니까 아, 이때는 얘랑 너무 좋았지. 이때 너무 그립다.
말을 잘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이런, 저는 이제 4학년이다 보니까 면접 준비를 하거나 아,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말하지? 이런 고민하고 좀 지금도 말을 절긴 하지만 예전에는 되게 많이 절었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뭔가 앞서서 나서서 말하고 하는 이런 카메라 앞에 서고 하는 기회조차도 사실 드물 뿐더러 또 이런 일을 하면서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누구 앞에서 말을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기고 이러면 나중에 발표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장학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영상도 나오고 장학금도 덤이다. 알바를 안 해도 될 정도라고 생각해요. 기록이 남잖아요. 뭘 했다, 뭘 했다. 나중에 한 10년 뒤에 봐도 뭔가 좋을 것 같고 또 학교에서 나 뭐 하나 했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과정은 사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선 지원서를 작성하고 메일로 제출을 했던 것 같아요. 그 1차 서류 합격자들 중에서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홍보 모델은 좀 특별하게 스스로 촬영했던 거 아니면 어디 촬영했던 경험 그런 것들을 추가로 첨부하면은 분명히 가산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들을 많이 적어서 캡처해서
너무 부끄러운데? 저는 <laughs> 남찍사라고 하죠. 남이 찍어준 나의 사진. 남찍사를 했고 릴스를 만들었는데 <laughs> 동영상에 노래를 입혀가지고 제주도 영상을 짧게 편집하고 약간 웃는 동영상? <laughs> 이런 거를 같이 넣었었던 것 같아요.
1차 서류 합격자들에 한해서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이 면접에서 저희는 카메라 테스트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사라졌다고 하니까 모두들 안심하시고 편하게, 마음 편하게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 딱 들어갔을 때 이제 교수님이랑 과장님이랑 그리고 한 분
되게 면접 분위기가 좋거든요. 막 웃어주시고.
아, 이거는 나를 놓고 내가 유튜버라고 생각하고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했었는데 하자마자 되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면접 때는 좀 까다롭게 보셨고, 아, 이거 마무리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너무 깐깐하다고 하면 안 되잖아. 제가 아나운서를 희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력서에 썼거든요. 그걸 보시고 교수님이 아, 그러면 SKBS 안 들어가고 세종대학교 방송국 안 들어가고 왜 여기 들어왔어요? 라고 딱 살짝 허를 찌르는 질문을 딱 하셨을 때 살짝 아차 싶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했는데 제 답변은 저희 홍보 기자단의 좀 자유로운 분위기 그리고 다양한 경험들을 좀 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물론 SKBS도 정말 좋은 저희 학교의 부서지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선 홍보 기자단이 좀 더 우위에 있는 것 같고 그 점이 좀 매력적이어서 홍보 기자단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 딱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이제 교수님께서 제가 들어오는 걸 보고 되게 키가 크시네요 라고 해가지고 제가 키 크면 안 돼요 <laughs> 라고 물어봤어요. 아니 너무 그렇게 갑자기 첫 인상에 키 크시네요. 면접이 100% 솔직하게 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곤란한 질문이 와도 유연하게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좀 기존에 있던 남자 홍보 모델들이 장난기도 많고 그런 익살스러운 부분도 많은데 이런 거를 좀 우준 씨가 커버할 수 있겠어요? 교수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지금 면접에서는 이렇게 굳을 수밖에 없는데 교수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는 살짝 이 중저음 보이스로 딱
영상 편집 해본 적이 있냐고 뭐 저한테 여쭤보셨는데 <laughs> 별로 없었거든요. 캡컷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저 캡컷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랬더니 그건 안 쓴다고. <laughs>
세종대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 다 보셨나요? 했을 때 아, 네, 다 봤죠 하고 나서 질문이 아, 그럼 그 영상 중에 혹시 좀 아쉬웠던 영상 있어요? 라는 질문, 좀 곤란한 질문을 <laughs> 하셨는데 성실하게 대답했어요. 사실 뭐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얘기를 했었어야 됐는데 단점만 얘기했거든요. 어떤 영상이었는지는 잘 기억 안 나는데 이 영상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들이 뭐 좋아서 뭐 그 단점이 좀 상쇄됐던 것 같아요 라고 했었어야 됐는데 단점이 뭐예요? 라고만 너무 물어보니까 거기에만 너무 매몰돼서 아, 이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하고 진짜 한 5초 동안 정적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laughs> 디스를 하면 안 됐는데 디스만 했던 거죠. 그때 제 순발력이 좀 많이 아쉽지 않았나. 아무래도 일단은 목소리로 먹고 들어가지 않았나. <laughs> 이거 제 입으로 말하면 좀 부끄럽긴 한데 제 목소리가 신뢰감 있는 목소리라는 걸 많이 들었다 보니까
앞에 면접관이 내 친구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친구들 앞에서 노는 것처럼
자신감 있는 태도, 열정, 저 안 뽑으실 거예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나 안 뽑으면 후회할 것 같다. 이 정도의 자신감.
학교 내에서 좀 유명해지고 싶다. 진짜 무조건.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유튜브나 SNS에도 많이 올라가지만 사실 학교 건물에도 좀 많이 나오거든요. 학교 엘리베이터 TV나 아니면 관계토관에 보면 진짜 큰 스크린에도 영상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나의 젊은 시절을 또 기록하고 싶다.
대학교 때 한 활동이 없는데 졸업이 다가온다. 이런 분들은 홍보 모델만큼 뭔가 친구들도 만나서 팀워크를 기를 기회도 많고 또 영상으로 남으니까 일단 증거가 있기 때문에
학교 다니면서 색다른 경험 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이 컨텐츠라는 세계가 한계가 없어요. 정말 본인의 한계를 뚫을 수 있고 그런 다양한 색다른 경험들을 할 수 있으니까
꼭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실한 사람, 여기 홍보 모델, 홍보 기자 친구들 중에 성실하지 않은 친구들이 진짜 없거든요.
유튜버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
끼가 많은 사람?
길 가면서 어? 혹시 세모 아니세요? 이런 얘기를 <laughs> 듣고 싶다. 저처럼 방송계를 꿈꾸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 온라인 홍보 모델 기회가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이제 후배로 들어오게 될 홍보 모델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를 대표한다고 해서 좀 무거운 직책이라고 느낄 수도 있겠는데 막상 들어오면은 그런 무거운 책임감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들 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더 넓거든요.
저도 계속 남아있어서 함께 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같이 영상도 찍고 하고 싶지만 저는 떠나게 되었으니 여러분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저보다 훨씬 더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 창의적인 컨텐츠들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유튜브 채널 보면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요.
세종대학교를 꼭 빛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롤이요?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